좋은 일꾼의 자세. 다투지 않는다. 디모데후서 2장 14절로 16절 말씀. 2006년 독일 월드컵 결승전에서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붙었다. 전후반 1-1 승부로 연장전으로 이어졌다. 이것은 두 국가의 자존심 대결이고 세계인의 주목거리였다. 이때 뜻밖의 일이 생겼다. 그 유명한 지단의 박치기 사건이다. 그 일로 프랑스의 핵심 공격수 지단은 퇴장당했다. 그리고 프랑스는 승부차기에서 이탈리아에 졌다. 프랑스 쪽에서는 통한의 설욕이다. 지단 선수는 자신의 마지막 A매치를 그렇게 끝냈다. 후에 지단의 박치기 내막이 드러났다. 시합 중에 이탈리아 선수 마테라치가 지단의 옷을 자주 잡아당기자 지단이 그렇게 내 유니폼이 갖고 싶으면 경기 끝나고 하나 줄게라고 했더니 마테라치가 내 유니폼보다 몸 팔고 있는 내 누이를 달라 라고 했다는 것이다. 이에 지단 선수는 열받았고 박치기로 상대 선수를 쓰러뜨린 것이다. 후에 마테라치는 말한다. 나는 재능이 없었고 더티 플레이는 살아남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축구 실력으로 안 되니까 유치하게 싸움을 걸어서 상대를 추락시키는 전략이었다. 소위 진흙탕 싸움 물귀신 작전이다. 이런 방식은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본다. 사탄이 즐겨 쓰는 방법이기도 하다. 오늘 말씀은 좋은 일꾼의 자세 5가지이다. 그 첫 번째가 다투지 않는 것이다. 성경은 말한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여기서 주의 종은 교회의 일꾼으로서 좋은 일꾼을 말한다. 그런데 왜 이 말을 굳이 하는 걸까? 사람은 싸우기 쉽고 그 싸움은 무서운 화근이 되기 때문이다. 싸움은 모든 것을 물거품 되게 한다. 공든 탑도 무너뜨린다. 평생의 수고를 날아가게 한다. 그동안 죽고 살고 번 돈도 한순간에 날아간다. 행복했던 가정도 풍비박산 난다. 장래가 창창한 인생도 산산조각이 난다. 싸움의 비참함이다. 다툼 후에 화해라도 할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이다. 그렇지 못할 때는 모든 것이 끝이다. 평생 후회와 아픔과 슬픔을 남긴다. 다툼은 왜 생기는 걸까? 첫 번째 이유는 교만 때문이다. 성경은 말한다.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성찬식을 하며 이별을 말할 때였다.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누구 큰지 다투었다. 그들의 관심은 예수님의 죽으심이나 그 죽으심의 의미가 아니었다. 다만 누가 크냐는 것이다. 내가 너보다 잘났다. 내가 너보다 많이 안다. 내가 너보다 똑똑하다라는 전제로 다툰다. 교만이다. 또한 성경은 말한다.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 그런가 하면 분을 쉽게 내는 자도 다툼을 일으킨다. 반대로 노하기를 더디하면 시비를 그친다. 그뿐만 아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이 다툼을 일으킨다. 특별히 말투가 문제이다. 다투는 사람들이 종종 하는 말이 있다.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말의 내용보다 말투 때문에 더 싸운다.
미숙한 언어는 다툼의 불씨이다. 그 외에도 다툼의 이유는 많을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다툼을 최소화할 수 있을까? 무엇보다도 싸우지 않으려는 분명한 결단이 필요하다. 기본적으로 싸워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쉽게 싸운다. 그런 사람은 아직 싸움의 피해와 그 심각성을 모르거나 지극히 이기적이고 본능적인 사람이다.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다투지 않으려고 한다. 천성적으로 싸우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싸움의 손실을 잘 알기 때문이다. 더불어 싸움을 최소화하려면 다툼의 여지를 만들지 말라. 싸울 거리를 만들지 말라. 그리고 다툼의 현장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지혜이다. 우리 주변에는 앞에서 말한 지단의 박치기처럼 싸움을 유도하는 자가 많다. 그런 사람을 무시하라. 누가 뭐라고 해도 보석은 그 가치를 잃지 않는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보석이다. 나아가 싸움을 최소화하려면 평소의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을 훈련해야 한다. 로마서 12장 14절로 21절은 말한다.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친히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원수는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도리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이것이 성도의 방법이고 동시에 세상을 바꾸는 방법이다. 마지막으로 꼭 싸워야 한다면 정정당당하게 합법적으로 싸워라. 감정적으로나 물리적으로 혹은 비열한 방법으로 싸우지 말라. 그렇게 해서 이기는 것은 이긴 것도 아니다. 그리고 싸웠다면 꼭 화해하라. 화해는 마지막 카드이다. 화해하면 더 좋은 관계를 누릴 수 있다. 결론이다. 좋은 일꾼은 다투지 않는다. 우리 그런 일꾼이 되어보자. 아멘.